자, 우리가 쓸 때 선생님 요런 건 자꾸 그려봐야 돼요. 제가 할 때. 자, 목이라는 것이 있어요. 화, 토, 금, 수. 일단 기본적으로 오행을 이렇게 그려요. 알겠습니까? 사람입니다. 목과 토, 금, 수.
목화토금수.
이걸 가지고 이제 만드는 것이 우리가 정격, 성격 만드는 방법을 설명드리는 거예요.
목화토금수.
자, 오늘의 주인공은 오행에서 누구예요? 해는 오행에서 누구예요? 금. 금이라고 그래요. 금. 요게 나야, 나. 알겠습니까? 금이 나야. 나를 생해주는 놈은 누구요? 토죠, 그렇죠? 토가 나를 생한다. 그래서 토가 누구냐면 엄마예요, 엄마. 엄마. 이걸 갖다 뭐라고, 뭐라고 그래요? 뭐. 알겠습니까? 나를 생하죠. 근데 나를 극하는 놈이 또 있지, 그렇죠? 나를 극하는 놈이 누가 나를 극해?
어,
화죠. 화극금이다, 이 말이야. 나를 극하는 것 갖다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관이라고 그래요. 관. 알겠어요? 관. 그 다음에 내가 생하는 게 누구야?
수,
금생수.
금생수.
이게 누구야?
자,
내가 생하니까 자잖아, 그렇죠?
자.
그리고 요거는 명리학에서 이야기하는 건데 요거는 재라고 그래요. 재. 재물 할 때 재라고 그래요. 근데 이게 주로 뭐냐면 재물 또는 부인 그래요. 그래서 재수가 좋아야 돼. 재수가 좋다라는 것은 마누라를 찾아줘야 돼. 재수가 좋으면 돈이 많아, 재수 많으면 돈이 많잖아. 그래서 재수라고 이야기하면 돈하고 마누라야. 남자, 옛날에는 남자를 주로 기준으로 했죠. 여자들은 별로 사람 취급을 별로 안 했어. 옛날에는 명리학이 발달한 옛날 조선시대만 해도 그렇죠. 남자의 기준 봤을 때 이렇다. 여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 조금씩 달라지기도 하는데 기본적인 틀입니다. 여기 알겠습니까? 그런데 허증 치료할 때에 허증, 허증을 갖다가 치료하는 게 뭐라고 그랬어요?
승격,
정격이라고 그랬지.
맞지.
그지?
네.
정격 치료에 정격을 만드는 원리가 있어. 따라합니다. 모보,
모보.
모보.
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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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보관사예요. 모보관사. 따라합니다. 모보관사.
모보 관사.
모보관사.
뭐냐면 이게 지금 약한 거죠. 그쵸? 금이 약해. 내가 나잖아. 내가 약하니까 나를 보호하려면 엄마를 보호해주면 돼. 엄마가 돈이 많으면 이 돈이 결국 어디로 가요?
나한테.
아버지 유산이 돌아가시면 무조건 n분의 일로 이제 돌아와. 자식이 만약 법적으로 무조건 n분의 일이야. 그러면 뭐 요새는 뭐 장남한테 상속해도 소용없어. 무조건 n분의 일로 다 줘. 부모께 누구한테 와? 자식한테 와. 그래서 모를 보호하면 누가 좋아? 금이 좋아. 알겠습니까? 그래서 모를 갖다가 누구 한다? 보호한다. 알겠습니까? 모보. 그 다음에 관사란, 관이라는 것은 너 나를 극하는 거죠. 그렇죠? 나를 절제시키는 거예요. 그렇죠?
예를 들면 이게 관청이야, 관청. 관청이야. 요새 코로나 때문에 내가 되게 힘들었죠. 그죠? 나라에서 돈 받았어요? 이번에 돈 받은 사람 꽤 있을걸? 자기 샵 가진 사람들은 돈 이번에 육백만 원씩 받았잖아. 나라에서 막 돈을 줘, 그쵸? 그죠? 예?
네.
근데 막 불로소득이, 소득이 너무 많아. 그러면 관에서 뭐예요? 세금을 막 때리죠, 그쵸? 그래서 내가 약해요. 내가 약하면 관에서 잔소리를 많이 해야 돼, 안 해야 돼? 안 해야 돼. 그죠? 이거 안 해야 돼요, 그쵸? 자꾸 세금 가지고 괴롭히고 뭐 벌칙금 내라 사고 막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되지, 그쵸? 세금을 깎아주잖아, 그쵸? 나라에서 세금을 유예해주고 깎아줬잖아, 관에서, 그쵸? 그래서 뭐를 보하고 관을 어떻게 해야 돼? 사해주면 누가 강해져? 내가 강해져. 이게 모보관사야. 이게 정격을 만드는 원리야. 모보관사. 알겠습니까? 모보관사. 그 다음에 성격은 얘가 지금 지나치게 지금 예를 들면 부자야. 항진돼 있어. 그럼 요 기운을 빼야 돼? 안 빼야 돼? 빼야 되죠. 그쵸? 요 기운을 빼려면, 자, 따라 보세요. 실정을 치료하는 방법을 뭐라고 그랬어요?
성격.
성격. 성격의 방법은 뭐냐면 따라합니다. 어, 관보,
한,
관보, 자사.
자사. 관을 보하고 자를 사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식의, 자식이 돈이 없어. 그러면 얘가 가지고 있는 게 어디로 가? 엄마가 가지고 있는 게 결국 자식, 자식 엄마가 도와줄 거 아니야, 그렇죠? 빚이 많으면 빚도 갚아주고 막 해줘. 그래서, 그리고 얘가 막 지나치게 많으면 얘가 막 간섭해가지고 세금을 막 떼가야 되잖아, 그렇죠? 대기업에서 막 돈을 너무 많이 벌었어. 그러면 뭐 관이 관이해갖고 막 세금 막 때리고 그러잖아, 그렇죠? 그래서 관을 갖다가 보하고 자를 갖다가 어떻게 해야 돼? 사해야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관보자사, 이 원리가 있습니다. 이 원리에 따라서 정격과 성격을 만들고요. 알겠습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원리 알겠죠? 그러면 우리가 혈자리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혈자리 가지고. 자, 그런데 자 보세요. 음경락은 오행, 오수혈에서, 오수혈에서 음경락은 목화 토금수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을 오수혈 또는 오행혈이라고 해요. 알겠어요? 목화 토금수. 그런데 오행혈은 특징이 음경락, 간심, 비폐심은 뭐냐 하면 목부터 시작해요. 목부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양경락, 양경락은 금부터 시작해요. 금수, 목화토. 왜냐하면 음경락은 아까 우리가 이야기할 때 기와 혈, 음양에서 <clears throat> 음경락은 주로 음을 주관을 많이 하고요. 양경락은 양을 주관을 많이 해요. 근데 음의 대표는 누구냐면 혈이잖아. 그렇죠? 혈은 갖다가, 혈은 우리가 주로 누가 주로 혈 그러면 누구를 생각하냐면 간을 생각해요. 간장혈. 그래서 간이 오행에서 뭐예요? 목. 그래서 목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양경락은 기잖아. 기. 그죠? 기를 주관하는 놈 폐라고 그랬잖아. 폐는 오행에서 뭐예요?
금,
금. 그래서 금부터 시작한다. 기본적으로. 알겠습니까? 그래서 보니까 금부터 시작한다고 그랬잖아. 그죠? 아, 목부터 시작한다고 그랬잖아. 음경락이니까. 폐는 음경락이 양경락이야.
음경,
음경락,
음경락이죠. 그렇죠? 그럼 목부터 시작하죠. 그렇죠? 그럼 목의 시작이 누구야, 여기가?
부터
이 혈자리가 어디야?
상약.
어? 여기 상향?
잠깐만. 아, 소상, 소상, 소상,
따라합니다. 소상. 소상.
소상.
여기가 뭐야?
어제,
어제. 이게 뭐야?
여긴가 태연,
태연. 이게 뭐야?
경거,
경거. 이게 뭐야?
척택.
속택이지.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딱 오행이 딱 나오죠. 그렇죠? 자, 여기에서 법칙 모보간사, 허증에서 모보간사죠. 모가 누구야?
태연,
태연이지.
네.
그죠? 태연을 보하고, 관이 누구야? 어제지. 관사 나왔어요? 요게 딱 이제 태연을 보하고
태연을 보하고
태연을 보고,
어제를 뭐하고?
사하고
사하고.
사하고,
요걸 갖다가 뭐라고 하냐면 자경보사라고 그래. 자기경락보사라고 그래. 알겠습니까? 요거만 해도 치료가 돼, 안 돼?
태연,
되어,
어느 정도는 돼요. 알겠습니까? 근데 폐가 이미 고장이 나 있어. 그 때문에 힘이 한계가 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힘이 최고 센 놈을 갖다가, 그러니까 우리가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을 때 누가 개입했어? 미국이 개입하고 중국도 개입하고 막 그랬죠.
유인,
그렇죠? 우리 편에서는 미국이, 북한 편에서는 중국이, 소련이 막 개입했잖아. 그렇죠? 그와 같이 지금 내가 금의 기운이 굉장히 부족하죠. 금의 기운이 부족하기 때문에 금의 기운을 챙기기 위해서는 토의 기운을 어떻게 해야 돼? 극대화시켜야 되겠죠. 그렇죠? 그죠? 근데 토 중에 토가 최고 센 놈이 누구야? 토 중에 토가 최고 센 놈이 누구냐 하면 여기서 보세요. 여기에서 토가 누구예요?
이, 이장.
비장이죠.
네.
그죠? 비장에서 토가 누구야?
태백,
태백.
태백,
그죠? 그러니까 토, 음경락에서 토의 성질이 최고 강한 놈이 누구요? 태백입니다. 따라합니다. 태백.
태백,
태백,
태백은 특히 토토토야. 토토토. 토가 세 개나 있어.
토,
알겠습니까? 자, 보세요.
족, 태음, 비경이에요. 태음이 습토죠.
네.
플러스 비장이 뭐예요?
어.
토죠. 비장이 따라합니다. 은백, 대도, 태백, 상구, 음릉천 이렇게 돼요.
은백, 대도, 태백, 상구, 음릉천.
알겠습니까? 이렇게. 자, 여기 뭐예요? 금, 아, 목, 화, 토, 금, 수 그래요. 자, 보세요. 태백 보니까 토죠?
네.
토죠? 토가 몇 개가 있어?
세 개.
토가 세 개가 있지? 그러니까 삼백육십일 혈 중에서 토가 최고 센 놈이 누구야? 태백이야. 토, 토, 토. 우리 몸에다 습을 가장 많이 주는 놈이 누구야? 빼짝 마른 놈한테 가장 강력한 치료 방법은 누구야? 태백을 뭐 하는 거야?
보한다.
뭐 하는 거지. 그래서 태백이 등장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태백보 따라합니다. 태백 태연을 보하고,
태백 태연을 보하고,
태백 태연이 요게 일 번이야. 순서가 일 번을 먼저 보하고 이 번 태연을 사하는, 태백 태연을 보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태백 태연을 보하고, 알겠습니까? 태백 따라하면 태백 태연을 보하고,
태백 태연을 보하고,
그 다음에 소부를 사, 아, 어제를 사했죠, 그쵸?
네.
근데 어제, 어제, 어제가 누구야? 화죠?
네.
여기도 화가 최고 센 놈을 빼야 되겠죠, 그쵸?
네.
여기 화 중에 화가 누구야?
소부.
심장에서 소부죠, 그쵸? 그죠? 소부 한번 볼게요. 심장 볼게요. 수, 소음, 심. 소음이 뭐야? 군화죠, 군화.
네.
화죠?
네.
심장이 오행에서 뭐예요?
화.
화죠? 플러스 심장이 소부가 화예요.
네.
알겠어요? 소부는 제일 먼저 누구예요? 여기가 소충, 다음에 소충,
소충.
소충,
그 다음에 소부,
소부.
소부,
이게 목, 화, 소부, 그 다음에 여기가 누구야?
화.
신문, 병도, 그 다음에 밑에 나오죠, 그쵸?
네.
소해, 이렇게 나옵니다. 어, 의미 알겠죠? 그렇게 해서 따라합니다. 태백 태연을 보하고,
태백 태연을 보하고, 소부 어제를 사하고,
소부 어제를 사하고, 여기서 사할 때는 어제를 먼저, 자기 거를 사할 때는 자기 거 먼저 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요게 삼 번. 요게 몇 번? 사 번. 침 놓을 때는 이와 같은 방법으로 놔야 되는데 그냥 대충 놔요, 사람들이. 우리 두드릴 때도 이렇게 두드려야 돼요. 알겠습니까? 따라합니다. 태백 태연을 보하고,
태백 태연을 보하고,
소부 어제를 사하고, 외우기는 이렇게 외우는데 순서는 이렇다 이 말이에요.
소부 어제를 사하고,
알겠습니까? 그렇게 하면 누가 좋아져? 폐가 팍 좋아져. 이렇게 해서 이게 폐 정격 만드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